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2025 현대 싼타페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대담하고 극적으로 재설계된 이 SUV는 길거리에서 시선을 사로잡으며 경쟁 모델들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 5세대 싼타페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을 택했고, 차량을 보는 순간 그 차이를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이전 모델과는 전혀 다르며 견고한 매력과 미래지향적인 요소가 어우러진 인상적인 박스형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평평하고 수직에 가까운 전면부에는 대담한 사각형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양옆에는 싼타페만의 개성을 살려주는 H자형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각진 휠 아치, 날카로운 바디라인, 길고 평평한 roofline은 마치 랜드로버를 연상시키는 분위기를 자아내며 경쟁이 치열한 중형 SUV 시장에서도 확실히 눈에 띕니다. 후면부 역시 H형 LED tail lamp 디자인을 통해 통일감을 주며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강화합니다. 전반적으로 2025 싼타페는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며 현대가 디자인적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변화는 확실히 성공적인 선택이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성능과 효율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터보차지 인라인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약 277마력과 토크를 발휘하며 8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반응이 빠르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은 고속도로 진입이나 도심 주행에서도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친환경 옵션을 원하신다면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모델도 선택할 수 있으며 약 226마력의 복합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연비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새로운 플랫폼 덕분에 주행 안정성도 향상되었고 차체 강성이 강화되어 노면 적재력과 승차감이 뛰어납니다. 여기에 더해 현대는 소음 차단과 실내 정숙성에서도 많은 개선을 이뤄내 출퇴근이나 장거리 여행 모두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2025 싼타페에서 특히 인상적인 점은 실용성과 혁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박스형 비율 덕분에 실내 공간이 훨씬 넓어졌고 글로벌 시장에서는 처음으로 3열 좌석이 제공됩니다. 실내는 기술 애호가들을 위한 공간으로 듀얼 12.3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현대의 최신 블루링크 connected 서비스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개인 소지품을 살균할 수 있는 옵시 살균 수납함까지 포함되어 있어 없으면 불편할 것 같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평평하고 넓은 트렁크 공간은 동급 최고 수준의 적재력을 자랑하며 짐이나 반려동물, 여행 가방 등을 실기에 충분합니다. 여기에 360도 카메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차선 유지 보조 같은 첨단 안전 기능까지 더해지면 가격대를 훨씬 뛰어넘는 가치를 제공하는 차량이 됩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2025 현대 싼타페는 각 트림에 걸쳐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의 시작가는 약 미화 33,000달러 수준이며 AWD와 최고급 사양이 포함된 캘리그래피 또는 리미티드 트림의 경우 약 48,000달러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간 더 높은 가격에서 시작하지만 연료 절감 효과와 추가 기능을 감안하면 그 차이는 충분히 납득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분명 싼타페를 더 고가의 경쟁 모델들과 정면으로 맞붙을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포지셔닝했으며 품질, 스타일, 성능에서 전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 현대 싼타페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이 SUV의 정체성을 완전히 재정의한 모델입니다. 대담하고 각진 새로운 디자인, 다양한 powertrain 선택지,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실내 구성까지 현대는 한 단계 더 도약한 느낌을 줍니다. 도시 통근자든 가족 중심의 여행자든 혹은 독특한 중형 SUV를 찾고 계시든 새로운 싼타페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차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